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사성어 붕정만리에 대해 소개해 드릴게요. 이 말은 장자 소요유 편에서 나온 말입니다. 이 책에 의하면 길이가 매우 긴 고니라는 물고기가 변해서 생긴 붕이라는 거대한 새가 있었다고 합니다. 그 거대한 새 붕이 북녘바다에서 남녘바다로 이동할 때의 모습이 이렇게 묘사되기도 했습니다. 붕이 한번 날개짓하면 삼천리의 격랑이 일어나면서 구만리 창공을 솟구쳐 오른다. 붕세붕, 길정, 일만만, 마을리, 붕정만리. 앞으로 가야 할 멀고도 먼 길을 가리키거나 전도 유망한 장래를 비유하는 데 사용되는 말입니다. 오늘도 고사성어 붕정만리를 익히며 해마를 깨우는 여러분 되세요. 감사합니다.